의상 소품을 이용해서 저희가 포인트 안무를 준비해봤는데요. 저희 의상에 보시면 이렇게 서스펜더도 달려있고 또 다른 의상들에는 뭐 스카프를 이용해서 또 네, 안무를 할 텐데 저 경리 씨랑 소진 씨가 한번 보여주실까요?
보여주세요.
앞에서 할까요? 앞에서?
앞에 나가서 보여주세요.
네. <laughs> 이뻐요, 이뻐요. 우후. 자, five, six, seven, only you, 뚜뚜루뚜, only you, 뚜뚜루뚜, only you.
뚜뚜루뚜 뚜뚜루뚜뚜.
우후후. 네, 이렇게 서스펜더를 이용해서 저희가 안무를 하는데 어, 저희가 바라는 점은 어, 이제 또 겨울이니까 많은 분들 목도리 하고 다니시잖아요. 네, 목도리로도 이용해서 할 수 있고 또 회식 자리에서 직장인 분들이 넥타이를 이제 머리에 안 두르시고 목에 두르시고 또 저희 안무를 또 하시면 이게 굉장히 흥겹더라고요.
네, 그래서 이름을 저희가 불금춤이라고 네,
네.
네, 에린 씨가 에린
지었죠?
네.
씨가 또 이 안무에 그 이름을 지어줬어요. 불금춤이라고. 저희 금요일마다 회식하시는 우리 회사 직원분들이나 아니면 이렇게 좀 금요일에 놀고 싶으신 분들 있잖아요. 신명나게 춰주시면 돼요.
정말 신나요.
네네.
네, 다음 또 질문 있으신.